정십이면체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정십이면체는 좀 복잡합니다. 우선 색종이를 가로로 절반 접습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접습니다. 다시 펴고 마지막 칸에 있는 애들을 한 번씩 더 접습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포갭니다. 어, 그래서 사실은 이런 모양이 나오도록 하고, 여기서 이제 두 개를 살짝 해서 가운데 지점을 찾습니다. 가운데 지점을 찾았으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접어갑니다. 요, 요 끝에 모서리와 요 끝에 꼭지점과 요 끝에 꼭지점이 연결되도록 반틈 접습니다. 어, 삼각형 모양으로 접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가운데와 끝에 꼭지점이 이렇게 되도록 접습니다. 뒤집어서 반대편도 마저 똑같이 접습니다. 그럼 요 모양이 나오겠죠. 그리고는 아까 접었던 부분을 펼치게 됩니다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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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펼치게 됩니다. 요거는 이제 겹치지 않게 그냥 하면 되고, 무엇이 위로 올라가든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겹치지 않게 요렇게 폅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펴져 있으면 다시 요 오른쪽 왼쪽 끝에 꼭지점을 기준으로 그리고 가운데 선에 맞도록 요렇게 접어 올립니다. 접어 올렸다가 펴고, 반대쪽도 접어 올렸다가 펴고, 반, 돌려서 반대쪽도 접어 올렸다가 펴고, 접어 올렸다가 폅니다. 접어 올렸다 펼 때 손톱 끝으로 꼭꼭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는 이제 다시 다 펼칩니다. 다시 다 펼쳐요. 원래대로 하나도 남김없이 다 펼칩니다. 최초의 모습으로. 그러면 이렇게 복잡한 선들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 중에 가장 메인이 되는 저 선이 무슨 선이냐 하면 이렇게 마름모가 되도록 요 선을 기준으로 생각하겠습니다. 요 선에 되도록 요 선이 요, 요 끝에 선이 아까 그 접어놓았던 선에 맞닿도록 삼각형으로, 삼각형 모양으로 접습니다. 어, 요렇게 접고요. 좀 예쁘게 접기 바랍니다. 반대쪽도 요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, 접을 때 하나의 팁을 주면 살짝 접어놨다가 아, 이제 선이 잘 맞네 그러면 손톱 끝으로 꼭 눌러주고, 마찬가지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모양으로 이렇게 맞춰놓고 이렇게 접습니다. 어, 맞아. 여기도 접습니다. 자, 이렇게 접고요. 자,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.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 하느냐? 접어 올립니다. 접어 올립니다. 이쪽도 봐죠. 접어 올리고 싶은데 이쪽 먼저 하지 마시고 백팔십 도 돌린 다음에 똑같은 방향 이쪽을 접어 올립니다. 됐죠? 똑같이 얘들 먼저 접습니다. 서로 대각선에 있는 애들 먼저 접습니다. 반대도 접어 올립니다. 그리고 이쪽 반대도 다시 접어 올립니다. 그렇게 되면 요 접어 올려서 남는 부분이 있죠. 여기는 왼쪽 게 올라오고 밑에는 오른쪽 게 올라오게 됩니다. 왜 이렇게 되냐 하면 이제 반을 다시 접어 올렸을 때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. 서로 반대쪽이 서로 올라오게 되는데 얘들 둘이 이렇게 서로 맞물리도록 이렇게 꼭 끼웁니다. 서로의 포켓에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? 요 포켓들끼리 서로 맞물리도록 이렇게 접어서 밀어 넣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이제 삼각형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삼각형 두 개가 어, 모양을 예쁘게 잘 접었어야지 여기 끝에가 잘 맞아 들어가게 됩니다. 이렇게 이제 삼각형 두 개가 되었는데 이제 여기서 이 오른쪽 왼쪽의 꼭대, 꼭지점은 날개가 될 겁니다. 접어 넣어야 될 부분입니다. 자, 이제 이 접어 올려야 되는데 어떻게 접어 올리느냐, 요 끝에 하고 여기 잘 살펴보면 선이 위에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 꼭지점에서 시작한 쭉 긴 사선 모양이 하나 나옵니다. 그러면 사선 모양이 끝나는 지점과 얘를 그대로 겹치게 접습니다. 요렇게 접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자세히 살펴보면 요 부분에 아까 접혔던 선과 그리고 내가 접어 올린 요 끝에 있는 모서리가 평행이 되도록 선이 나타납니다. 잘 보이나요? 그래서 평행이 되도록 합니다. 요 위에 이 가로선을 기준으로 접는 게 아닙니다. 반드시 여기 대각선 나가는 요 선의 끝과 요 꼭지점 끝을 다시 한번 똑같이 딱 맞물리고 요렇게 접습니다. 이렇게 접고 꼭꼭 눌러줍니다. 어, 꼭꼭 눌러줍니다. 자, 요런 유닛을 이제 열두 개를 만들어야 됩니다. 정십이면체라서 열두 개입니다. 자, 이렇게 열두 장의 유닛을 만듭니다. 자, 이제 이 열두 장을 잘 조립만 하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조립의 핵심은 이렇습니다. 자, 오, 오각형 중에서 날개가 두 개 나와 있고 포켓이 두 개 보이고 이쪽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러면 날개 두 개의 포켓을, 날개의 포켓을 끼우는 게 핵심 키워드입니다. 그런데 끼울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서로 유닛끼리 이쪽 날개도 없고 포켓도 없는 이쪽끼리 맞닿도록 끼워야 됩니다. 맞닿도록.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. 자, 여기에 하나, 이, 이 여기 하나 유닛에 이렇게 해서 포켓에 날개를 끼웠습니다. 그러면 여기는 포켓도 아니고 날개도 아니니까 얘들 둘이 맞닿도록 꼽아야 되니까 하나의 반대쪽 포켓에는 다른 유닛을 이렇게 꽂아서 얘들이 두 개 이렇게 만나도록 해야 됩니다. 그럼 반대쪽에 다른 유닛을 하나 해서 포켓 두 개를 마찬가지로 꽂아 넣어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넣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포켓에 이 날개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하나 더. 자, 그러면 여기에는 마찬가지로 어떻게 될까요? 요렇게 들어와야 되겠죠. 여기 넣고 요 포켓은 얘한테 들어오도록 요렇게, 음, 요렇게 합니다. 요렇게 넣습니다. 요렇게 살살 살살 밀어 넣어서 어, 포켓 끝까지 접혀져 있는 날개가 끝에 쏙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살살 살살 밀어 넣습니다. 이렇게 되겠죠. 또 하나 더, 이쪽도 포켓이 없고 날개도 없는 것끼리 맞아야, 맞닥뜨려야 되니까, 어, 마주봐야 되니까, 자, 요렇게 여기도 넣고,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, 테이프를 붙여놓고 하면 제일 좋겠지만 이십, 아, 이십 면체보다는 면의 개수가 적고 또 이거는 날개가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서서히 잘 꽂아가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요렇게, 요렇게 들어와야 되겠죠. 자, 또 밀어넣고 포켓에 밀어넣고 여기도 밀어넣고. 자, 여기서 핵심은 사실 유닛 만드는 데 있습니다. 조립하는 거 크게 어렵지 않고, 유닛을 만들 때 이렇게 삼각형 접었을 때 여기 끝에 여기 접어 올렸을 때 여기 두 개가 만나도록 반드시 꽂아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꽂지 않고 이렇게 만들면 이게 벌어지기 때문에 이게 잘 꽂혀져 있지 않고 흐물흐물하게 돼서 금방 어, 부서지게 됩니다. 여기가 포켓도 아니고 날, 날개도 아니니까 이렇게 맞닥뜨려서 어, 마주보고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넣고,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세 개만 더 합체하면 되겠네요. 자, 요번에는 여기 포켓에 들어와야 되니까 이렇게 음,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 포켓에 이것을 이렇게 하고, 자, 이렇게, 음, 이렇게, 자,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여기도 어떻게 여기 이렇게 맞아, 맞아야 되니까 자, 이제, 자, 이제, 이제 돌아가면서 좀 덜 들어간 부분 살살살살 밀어넣고 밀어넣으면, 자, 정십이면체가 완성되었습니다. 유닛 열두 개를 접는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. 그러나 꼼꼼하게 차분하게 접어보면, 어, 집중력도 높아지고 여러가지, 어, 학습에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인내심을 가지고 꼭 끝까지 정십이면체 완성해 보기 바랍니다.